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맥시멈 티어에 도전을 합니다. 맥시멈 티어에 도전할 brawler는 여기 보이는 제시입니다. 자, 가젯, 기어, 스타파워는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자, 지금 제시는 964점입니다. 그리고 4연승이 있네요. 이렇게 되면은 운 좋으면은 3연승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3판에서 4판 정도 이겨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오늘 할 맵은 오늘 새로 나온 맵이죠. 여기 UNO 맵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이벤트로 새로 나온 모드인데 카드를 상대방 진영으로 다 보내야 되는 그런 모드죠. 자, UNO에서 한번 해보고, 자, 그러면은 제시로 UNO 모드에서 맥시멈 티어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바로 갑니다. 자, 가봅시다. 자, UNO 모드는 카드를 상대방 진영으로 다 보내야 되죠. 자, 중요한 거는 카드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오케이, 좋고요. 잡고. 여기 니타가 괜찮네. 니타가 많이 나오네요. 자, 한 개 차이 나네요. 자, 카드를 몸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몸으로 막으면 그 지점에서 멈추죠, 카드가. 아, 저거 집어넣어야 되네. 밀어넣어. 오케이. 오, 카드 두 장. 그거 밀어넣어야지. 스킵 좋고요. 오케이. 하차 터렛으로 한번 막아보고. 카드를 이렇게 패스를 잘해야 되죠. 이렇게 잡고. 자, 여기 터렛 설치하고 집어넣죠. 오케이. 꼬링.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카드 두 장 나왔네. 자, 예, 패스, 패스. 패스 빨리. 아이, 패스 좋은데. 빨리 밀어넣어, 밀어넣어. 던져넣어. 던져넣으면 끝나죠. 자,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오케이. 자, 이겼습니다. 자, 977점. 자, 가보죠. 오, <laughs> 뭐야. 던져버렸는데. 아이고. 아이고, 떨어져. 하나 주고. 오케이. 터렛으로 수비. 자, 카드, 상대방 카드는 땅에 오래 떨어져 있으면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아니, 없어요.
아이고, 오케이. 오, 없어졌다. 방금 엘프리모가 카드 먹으려고 했는데 없어져 버렸죠. 자, 2대2 동점이네요. 자, 하차 터렛은 가능하고요.
<laughs> 그래도 꽤 버텼는데. 오, 앞에 3장 있네요. 오케이, 좋다. 자, 터렛 쓰고 막아버리죠. 오케이, 2장 남았다. 자, 카드 이제 2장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쟤들 막아야 될 텐데. 넣어버리고. 자, 우노. 아, 한 장. 자, 한 장만 넣으면 됩니다, 이제. 자, 카드 가지러 가죠. 쟤들은 공격이 아니라 지금 수비해야 될 텐데. 아, 안 돼, 안 돼. 없어지면 안 돼. 오, 집었다. 오, <laughs> 없어지기 직전에 잡아서 집어넣네요. 자, 988점. 잘하면 다음 판 이기면은 1000점 될 것 같은데요. 자, 과연 이 판이 마지막 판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이겨보죠. 괜찮은데? 우리 프랭크도 있고 해서 멤버는 나쁘진 않네요. 아, 이거 뭐야. 아, 룸이 있어? 아, 룸이 너무 세던데? 아이고, 살려줘. 아, 못 넣나? 오케이, 리버스. <laughs> 오, 3개 다 넣었네? 좋습니다. 3대1. 카드 밀어놓고 수비를 좀 해줘야겠네. 자, 하차는 찼고요. 궁만 차면은 수비가 좀 잘 되죠. 여기 우리 3장만 넣으면은 이기는데요. 자, 이거 맞고. 자, 하차. 하차에 궁. 털에. 이거 다 넣겠는데? 우노, 오케이. 승리. 자, 요렇게 되면은 과연 몇 점일지. 됐네요. 자, 5연승까지 포함해서 정확하게 1000점이 됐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제시로 우노 모드에서 맥시멈 티어 도전 성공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1000점이 됐네요. 자, 오늘 이렇게 우노 모드가 새로 나와서 우노 챌린지도 나왔죠. 다음에는 요 우노 챌린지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